초지역, 초지역입니다.
책에서도 나온 내용 중에 이제 난 좀 생각이 나는 게, 매장 하나를 하고 있다가 괜찮으니까 매장 하나를 더 하면 돈을 더 많이 벌지 않을까 하면서 하게 되는 순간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초지역. <laughs> 공사하고 있네요. 초지역. 왼쪽에 보이죠? 그 간판 앞에 무슨 저 펌프카가 있네요.
네.
이 호점에서 망한 사람들이 착각하죠.
왜 그럴까요?
한 개 했으니까 잘 될 거라고.
네네.
<laughs> 천만의 말씀.
네. 음.
안 될 확률이 더 많아요.
어디서 가장 큰 페인 포인트가 있을까요?
장사는 내기 중에 누가 제일 중요해?
사장?
그렇죠. 사장이 반으로 나누죠.
그러면 대표님은 어떻게 오십, 오십을
못하죠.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셨어요?
저는 그때 사람을 잘 썼죠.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직원들도 많이 나오고.
그 나오죠. 하여튼 이 호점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사장이 오십 퍼센트 떨어져요. 그게 제일 크고, 그 다음 뭐냐면 여기서 잘 됐으니까 여기서 잘 되는 어떤 그게 절대로 접목이 안 돼요.
네. 네.
사건이나 환경이나 시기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집니다.
같은 조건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오히려 안 되는.
달라요. 그래서 그대로 여기 성공했죠. 그대로 들고 와요. 그러면 안 돼요.
오히려 그 상권이나 입지나 거기에 맞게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호점을 할 때 내 원칙이 뭐냐면 똑같은 걸 하지 않아요.
네.
뭔가는 다르게 변신을 하고요. 한 개를 했잖아요.
네.
여기가 모순이나 문제점이 있겠죠.
네.
거기서 항상 업그레이드 시켰을 때 이 호점을 도전해요.
아, 그게 약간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간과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첫 번째 매장을 할 때 연구를 해야 돼요. 내가 먼저 성공했다면 나머지는 감동이 안 생겨요.
또 다 카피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감동이 안 생겨요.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아마 지금 매장 두 개를 이제 막 하시거나 세 개, 네 개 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자, 흥정하는 장사에 통달하면 다른 건 쉽다라고 이제 초반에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있는데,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식당은 흥정하진 않다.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식당이 되게 힘들거든요. 식당은 흥정하진 않고 판매만 하잖아요. 제조를 하지만.
그, 그 쉽다는 얘기는 뭐냐, 성공하기 쉽다는 얘기.
네.
일 쉽다는 얘기가 아니고.
아, 성공하기 쉽다.
<laughs> 아, 성공하기 쉽다는 얘기지. 일 자체는 엄청 힘들어요.
그렇죠.
식당 얼마나 힘든데. 몸은 힘들지만 사업 성공은 나는 쉽다는.
사업 성공 쉽다. 식당 하시는 분들 좀 새겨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흥정, 제조까지 다 하는 업종보다는 오히려 이게 제조만 하면 정찰제로.
쉽잖아요.
또,
제가 봤을 때 일은 백 퍼센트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네.
힘들어요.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하기는 훨씬 쉽다.
대표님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음식은 같이 오늘 먹고 내일 먹을 수 있죠.
네.
환경은 안
약 삼백 미터 앞 연수원 사거리에서 인천, 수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뭐냐면 다른 집과 나만의 독보적인 기술이 다음에 직원들 나한테 기술, 예를 들면 직원들이 제일 못하는 내가 나만 할 수 있는 기술 정도는 가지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게 뭐 제조가 됐든 아니면 어떤 설득이 됐든.
그 설득이 됐든 뭐 판매가 됐든 기술 여러 가지 면에서 하나 정도는 내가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걸 갖고 있지 않으면 직원한테 휘둘려요.
네. 식당에서 셰프한테 휘둘리는 거랑 똑같은 거죠.
백 퍼센트 달라요. 그래서 독보적인 내만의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께서는 장사를 하려면 멀티플레이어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 할 줄 알면서도 또 하나의 분야에 있어서는 조금 더 스페셜리스트처럼 잘해야 된다.
그렇지.
요리면 요리, 판매면 판매, 제조면 제조.
진짜로 진짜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 밑에서 흐느적거려도 중심 딱
네. 네.
아, 직원들이 또 그걸 보면서 따라야 되니까.
아, 다르죠. 직원이 딱 보고 사장님을 존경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가요. 뭔가 독보적인 게 있어야 되죠.
네.
그 사람한테 배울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
아, 그 사례가 좀 기억이 나네요. 그때 예전에 한번 백종원 대표가 군에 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본인을 무시할 때 무 써는 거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다고 연습을 해가지고 그것만 딱 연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보고 헉, 저분 잘하는구나, 다른 거 다 못하는데, 그런 걸 좀 읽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그런 개념이네요. 저는 이것도 이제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기술 연마를 위해서 나는 이렇게까지 했다.
응.
대표님께서 막 김천에 안경원에 막 가시고 어디 대구 큰 데 가셔가지고 기술 같은 걸 가져오셔가지고 도입하시고 하셨잖아요.
어.
벤치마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어떤 의미에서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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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는 뭐냐면, 아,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항상 내가 이제 누구한테 뭐, 누가 잘해? 어디가 잘해? 딱 물어보면 알려줍니다.
영업사원 전국을 다 다니니까
아, 예, 그러면 딱 이제 알려줘요. 아, 그래? 그럼 그 집 잘 되고 어떻게 묻잖아요. 그럼 무조건 연결시켜서 찾아갑니다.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찾아가면은 좋아하나요?
그냥 가면 안, 못 보죠.
그냥 가면은 그냥 아 이제 소개로 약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이용해야지. 그럼요, 거기에 인간이 있으니까 한번 만나게 해줘. 구경시켜줘. 얘기해줘. 그러면 이렇게 해줘. 왜냐면 내 상관은 멀면 같은 상관을 안 해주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내가 대구에 있었는데 서울에 있는 사람은 내하고 상관이 없잖아.
네네.
그래서 좀 부탁하지.
하기사 또 그렇게 하면은 그분도 약간 기분이 좋아지고 좀 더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도움 되죠. 네. 네.
또 배우고자 왔으니까.
찾아오는 사람들은 기분 좋고, 근데 뭘 잘 몰라서.
그때 당시 어떤 혹시 기술을 좀 배우셨는지 한 사례가 있을까요?
그때 어, 이쪽 기술이기보다는 시스템을 배웠어요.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어,
내가 올라갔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초지역 사거리에서 신안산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야, 쫙 있는 거예요. 야, 깜짝 놀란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리 집에 있던 시설하고 비교해보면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래서 구경하고 듣고 벤치마킹하고 애들 좋은 데 듣고 내려왔죠.
와,
내가 잠이 안 와.
막 설레이시기도 하시고.
어, 설레이지만 그, 그 광경이 눈에 잡혀서 야, 나도 해보고 싶다.
도입하셨어요.
했죠. 그때가 십,
아, 엄청 오래전이네요.
오래됐죠. 그때 당시 그 풀세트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매장 차린 돈도 너무 비싼데.
그러니까 그래서 전화했다니까요. 고용주 회장님, 주무이사, 네, 지금 있습니다.
아,
신뢰를 내가 좋은 집에 대고
와, 아니 근데 그런 부탁이나 제안을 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어렵지.
자존심도 상하고 당연히 또 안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응. 난 난 너무너무 하고 싶어. 내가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안 빼먹을 테니까 좀 좀 해달라.
와, 저는 최근에 성공하신 분들 이렇게 만나면서 인터뷰를 하다 보면 공통된 점들이 되게 과감하게 무언가를 약간 얘기하시는 거나 제안하거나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그, 그래 하면 못하잖아. 지금 되돌아보면 원동력이 그때야.
네네.
아, 그때 만약에 그렇게 내가 안 했으면 오늘 내가 없을 것 같아.
네. 네, 그렇네요. 저는 이 챕터 삼을 보면서 이 책의 핵심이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삼백육십오 일 항상성의 법칙.
아, 예.
이 삼백육십오 일 항상성의 법칙을 조금 쉽게 풀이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쉽게 좀 과하게 좀 표현한 건데, 항상 이 장사는 물을 다니는 거예요.
아, 장사는 삼백육십오 일 오픈이 디폴트다.
기본값이다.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것도 안 되잖아요.
장사라면.
아, 장사라면.
네.
그리고 닫아 있으면 다른 매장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 가보고 괜찮으면 거기 계속 가니까.
또 뺏기죠. 네. 근데 여기 항상성은 뭐냐면 사장님 뜻이
그런 거라서. 네네네. 를 하다 보면 공통되는 점들이 되게 과감하게 무언가를 약간 얘기하시는 거나 제안하거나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하면 지금 되돌아보면 공통점이 그때 만약에 그렇게 내가 안 했으면 오늘 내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저는 이 챕터 삼을 보면서 이 책의 핵심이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드는데, 삼백육십오 일 항상성의 법칙.
네.
이 삼백육십오 일 항상성의 법칙은 좀 쉽게 풀이하자면 어떤 걸까요?
쉽게 좀 과하게 좀 표현한 건데, 항상 이 장사는 문을 닫지 않아야 된다.
아, 장사는 삼백육십오 일 오픈이 디폴트다.
기본값이다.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것도 안 되잖아요.
장사라면.
아, 장사라면.
네.
그리고 닫아 있으면 다른 매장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거기 가보고 괜찮으면 거기 계속 가니까.
또 뺏기죠. 네. 근데 여기 항상성은 뭐냐면 사장님 뜻이 아니에요.
그런 거라서. 네네네.
사장의 항상성. 이 책의 핵심이고 핵심인데 본인이 위해서는 주인이 있어요.
네, 네. 주인이 없고 직원들만 돌아가는 매장.
절대로 하지 마라.
여기 보면 사장은 쉬어도 쉬는 게 아니다. 관리하지 않는 매장은 금방 죽는다. 삼십 년간 현장감을 유지한 방법, 이런 게 다 나오긴 하는데, 좀 대표님 이거는 제가 좀 별도의 질문이긴 한데, 요즘에 오토 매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맞죠.
내가 일하지 않아도 직원들로만 잘 꾸려가지고 시스템을 하면은 그 매장이 돌아간다. 그걸 믿고 시스템을 도입해서 막 열심히 하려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도 하나의 어떤 카테고리죠.
네, 네.
괜찮은 거예요. 열심히 근데 사실 장사는 스릴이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재산이 없어요. 돈으로만 하잖아요. 근데 진짜 장사는 나를 갈아, 나를 갈아 성공시키면서 지금은 진짜 하늘의 지금
아, 스릴 없는 장사, 돈으로만 하는 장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오토 매장.
흐름이 그래 가니까 그것도 하나의 분야다. 근데 모든 업종이 그렇게 갈 수는 없어요. 스토어 개념 그래 가도 돼.
네.
이런 분들이 하고 많더라고요. 너무 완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상담하고 고객한테 만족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못 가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행정이 필요한, 접객이 꼭 필요한 어떤 업종 같은 경우는 이게 안 좋은 케이스가 될 수도 있고 많이 있죠. 그런 의미에서 여기 보면은 뭐 삼십 년간 현장감을 유지한 방법이라고 본문에서는 좀 길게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장사를 잘 하려면 필드에 있어 고객들의 흐름을 배울 수 있어요.
네.
뭐 고객 책상에 앉아있으면 공부한다 책만 읽는다고 절대로 몰라요.
그렇죠.
이렇게 고객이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떤 니즈가 있고 어떤 게 유행이 나오는지를 항상 접해 있어야 내가 아이디어가 나와요.
네.
무슨 아이디어?
아, 그래야지 아까 초반에 말씀하셨던 두 번째 매장을 나갈 때 좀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서
다음 아이디어. 그렇죠. 아, 그렇죠. 알아야 어필을 하죠. 근데 책에서는 달라요.
업종마다 다르고, 네, 지역마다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고, 그렇죠. 다 고객 들어보고 고객이 요구사항이 이렇다. 어떻게 바뀌고 있다. 항상 그죠. 그러면 뭐야? 고객이 가르치는 거예요.
정답은 고객한테.
정답은 항상 고객이에요. 그걸 듣고 내가 피피씨, 아, 이렇게 고객들이 생각하는구나 라고 했을 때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거죠.
뭐 책이나 강연 더 좋은 배우가 많겠지만 진리의 답은 꼭
맞죠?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 반에서 있습니다.
매장이 참 다.
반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이게.
공단입니다.